오늘은 아이월츠를 알아볼 겁니다. 아이월츠는 체력이 낮지만 은근 긴 사거리로 고방 뒤에 숨어 안전하게 딜을 넣어주는 딜러입니다. 키트백 삼 회와 반드시 살람으로 다른 딜러가 죽을 때 잘 살아남습니다. 앞부분에 말한 장점도 좋지만 아이월츠의 가장 큰 장점은 혼일 파동이죠. 기본 파동으로도 팔만 딜을 넣어주지만 혼일이 터지면 이십사만 딜이라는 엄청난 딜을 범위로 때려버립니다. 개인적으로 아이월츠는 어느 상황에서도 쓸만한 캐로 생각됩니다. 시작한 지 얼마 안 된 분들이 쓰기 좋을 것 같습니다. 백문이 불여일견이라고 한번 보시죠. 파동이 이 렙이라 딜은 좋지만 이 렙이다 보니 라인을 밀기에는 아쉬운 모습입니다. 딜 하나는 도피의 적들을 잘 잡아줍니다. 백 퍼센트 살람으로 버텨줍니다. 전 제 메인 덱에 넣어서 사용 중입니다. 아이월츠가 캐리 중이네요. 제 평가는 아월은 밸런스가 잘 잡힌 무난한 캐릭터입니다. 운만 좋으면 이십사만이라는 강력한 딜을 넣어줘서 혼일이 터질 때 기분이 좋아집니다. 오늘은 아이월츠에 대해 알아봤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